안녕하세요 묵독자 여러분들. 평소 패치를 영상으로 업로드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요. 이번 패치 뉴스는 너무 파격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플리마켓과 SP와도 관련이 깊은 내용들이 많은데요. 빠르게 알아보시죠. 첫 번째는 믹스 보상 개편입니다. 믹스 보상이 개편됨에 따라 이번 주 목요일 패치 이후부터 2주 동안 SS 등급일 경우 노블 마이건 영구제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2주간 믹스 비용이 50% 할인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2주 동안 믹스 비용만 할인이 되는지 노블 아이템이 2주 동안만 나오는 건지 확실한 설명이 없어서 확정적으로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확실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건 노블은 진짜 찬밥 신세가 되었다. 그리고 서든어택 측에서 SP 회수를 제대로 하겠다는 그런 계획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더블 신규 아이템이 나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돈을 더 쓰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풍월 스킨 600개를 모으면 영구제와 2000SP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출석 체크 이벤트입니다. 매일 1시간 접속을 하면 500SP와 패스 티켓을 준다고 하는데요. 동일하게 2주간 진행이 되는데 지금같이 SP가 회수되는 상황에서 분명 시세가 오를 텐데 500SP라도 받아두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는 PC방 접속 시간에 따른 마블 무기 지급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메이플 PK인 이벤트처럼 영구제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2주간 진행이 되는데 집유저인 저에겐 해당 사항이 없네요. 다섯 번째로는 플리마켓 닉네임 거래입니다. 닉네임 거래 또한 2주간 진행이 되고 이 이벤트 또한 유저 간의 거래를 통한 수수료를 통해서 SP를 회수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이는데요. 어찌되었건 닉네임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에게 노블 무기를 준다고 합니다. 잠들어있던 부계정들을 모두 깨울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는 저번 출석 체크 이벤트 때문에 부계정이 전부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 이벤트는 참여를 못할 것 같아서 너무 아쉽네요. 그 외에도 오류들이나 버전 업데이트, 길로틴 전장 리플레이 추가 등이 있습니다. 서든어택은 왜 이런 패치를 했을까요? 저의 뇌피셜이지만 오랫동안 게임을 즐긴 유저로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지금 판매 중인 아이템을 예로 들자면 저번 시즌도 그렇고 점점 서든 패스에서 SP 지급이 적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리부트 패스를 구매하게 되면 3700SP를 지급하기 때문에 SP와 더불어서 패스샵 포인트와 경험치, 밀봉이 필요한 유저들에게 구매를 간접적으로 유도할 수가 있죠. 최근 몇 달 전만 해도 유저 간의 플리마켓 거래 시세가 1000SP당 1300원까지 내려갔었는데 지금은 2000원 정도 하죠.
서든어택에서 보상으로 지급되는 SP는 한정적인데 SP의 유저 간의 시세가 낮을수록 서든어택 측의 보상은 상대적으로 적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몇 달간 SP 시세를 올리기 위해서 서든클럽 단계를 두 단계씩 내리거나 이런 SP 소모성 이벤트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오래된 유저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손해인 패치이지만 뉴비분들 입장은 다를 겁니다. 다 가진 노블이 부럽고 노블리의 이점 차이로 인해 실력 차이까지 느끼고 접었던 복귀 유저분들까지 다시 서든판에 앉혀놓는데 이만한 이벤트는 없겠죠. 뉴비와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플리마켓의 SP의 시세를 잡기 위한 노력 다 좋지만 좀 유하게 기존 유저들도 생각하는 패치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좀 사료로 마이건 맥스키트라던가 이런 거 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패치를 알아봤는데요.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는 플리마켓에 있는 아이템들은 싸진 게 아니라 현금가는 사실 동일하다. 두 번째로는 지금 이 패치들은 풀려있는 SP를 잡기 위한 이벤트다. 세 번째로는 마블 9세트 오너인 저는 개떡락했다고 볼 수 있다. 이상 채널윤묵이었습니다. 불쌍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